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꽃두 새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는 아침 방송의 MC 정요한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박광은 강도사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저희 둘이 케미가 좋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기쁘면서도 슬픈 이유는 무엇일까요? 언제까지 남자와 케미가 좋다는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걸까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건 아니겠죠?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의 케미가 좋아지도록 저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의 케미를 책임질 방송 7월 31일 말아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도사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라이브를 하고 나서 이제 모니터링을 하게 되면 저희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네, 채팅을 써주셔도 전혀 상관없이 my way로 이제 한다.
그쵸. 우리 할 일만 한다.
<laughs> 네, 우리가 준비한 것만 열심히 그냥 열심히 할 일만 하고 그냥 이렇게 읽지 않더라고요.
<laughs>
지금도 이렇게 나오고 올라오고 있는 것들 눈으로만 보고 전혀 이제 아무런 소통이 전혀 없거든요.
네. <laughs>
이렇게 꽉 막힌 사람처럼 소통 없이 이제 하고 있는데.
예, 이게 바로 초보자의 유튜버죠.
그렇죠. 초보 유튜버들의 특징입니다.
<laughs>
소통이 안 된다?
네.
내가 할 거에 급급하다?
네.
<laughs> 내가 할 것도 떼먹으면서 한다.
네, 지금도 읽으면서도 아, 그냥, 아, 이렇게 열심히 쳐주고 계시구나.
<laughs> 예. 그냥, 아, 여기 치고 계시는구나.
<laughs>
그냥, 아, 전혀 아무런 그게 없어요.
그러게요.
네.
아, 이거,
그래서 준비한 것만 열심히 해주셔서 좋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그래서 해보려고 <laughs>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초보자들 격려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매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하다 보면 말이 빨라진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평소에 원래 말이 빠르기도 하고요. <laughs> 원래 좀 말이 빠른데 발음이 안 좋아요.
<laughs>
그런데 말을 더 빨리 하게 돼요.
그쵸.
굉장히 안 좋죠.
네. 하다 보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맞아요.
네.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저희가 굉장히 중요한 공지가 하나 있는데요. 저희가 월수금으로 이제 원래 말아방을 정해놓고 시작을 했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생각하지 못했던 게 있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제가 학생이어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제가 이제 대학원생 아닙니까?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지금 방학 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방학 중이어서 월수금에 해도 문제가 없는데 일주일에 한 번은 갑니다, 제가.
아, 그쵸.
근데 그 요일이 월요일인 거죠.
학교를요? 아, 그렇구나.
제가 월요일 날 사당에 9시까지 가서 저녁까지 이제 수업을 듣게 되거든요. 근데 요번 학기에, 이 학기에 오프라인 수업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제가 말아방을 하고선 여기서 사당까지 9시에 갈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아, 불가능하겠다라는 결론이 이제 월수금 시작하고 나서 이제 문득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요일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처음 듣는 것처럼 이렇게 반응하시면 안 되고 우리 같이 다 얘기했던 거잖아요.
<laughs> 아니, 저는 열심히 경청하고 있어요.
아니 우리 <laughs> 아니
<laughs> 빨리, 빨리 언제 할지 얘기해라. <laughs>
서로 서로 또 소통이 됩시다. 아니 그래서 원래 우리가 뭐 화수금을 할까 하다가 예, 이제 저희가 화수목으로, 네, 화수목으로 조금 날짜를 변경을 하려고 합니다.
아, 네. 네. 화수목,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월요일 날 들어오셔도 저희가 없기 때문에 네, 없습니다.
없나요? 네.
그래서 월요일은 스스로 자기 일은 스스로 하는 것처럼 큐티도 스스로 월요일은 하셔야 되고, 아, 화수목금 아닙니다.
네. 큐티는 혼자서 하고, 네. 아, <laughs> 에, 화수목인가요?
네. <laughs> 화수목금 아니고요. 화수목금 아니고요. 네, 화수목금 아니고요. 네, 화수목입니다.
화수목, 네.
네, 화수목입니다.
네. 화수목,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름이 많이 껴있는데요. 오늘 날씨가 최고 30도에서 최저 22도로 된다고 합니다. 낮에는 꽤 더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3시부터 6시까지는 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하네요.
아, 또 비 오나요?
네, 지금 계속해서 비가 오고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는데요.
음.
여러분, 더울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알려주신 방법인데 가만히 계시면 돼요. 네, 가만히 계시면 되는데 <laughs> 자, 어쨌든 우리 말아방 들으시면서 <laughs> 좀 피곤하네요.
<laughs> 오늘 컨디션 좀 안 좋으시죠? <laughs>
가만히 이제 말아방 들으시면서 시원한 하루 네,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음,
우리 함께 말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말씀 신명기 15장 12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 만일 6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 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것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그가 6해 동안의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나 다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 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또 굉장히 기네요.
엄청 길죠?
굉장히 길고 또 이제 주제가 두 가지가 한꺼번에 나와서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저희는 어떻게
<laughs> 음, 저희는 오늘은 좀 18절까지만, 네, 거기까지만 좀 집중적으로 좀 다루려고 합니다.
아, 앞에 부분을 좀 저희가 집중적으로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면제년이라는 그 개념을 가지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면제년이 뭐죠?
면제년은 뭐냐면 6년 동안 종으로서 일을 하고 면제년 7째 7년째 <laughs> 되는 해에는 종에서 풀려나는 네, 그 개념, 그 제도를 가지고 오늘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음, 네. 풀려나는 네네네.
그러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종들은 어떤 종들인가? 우리 보통 종 하면 어떤 것들이 생각이 나시죠?
음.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세요?
이제 보통 하면 이제 그 채찍 맞고 그렇죠.
네, 그렇죠.
노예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건 노예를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뭐 이집트가 <laughs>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 노예 생활했던 것처럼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시는데 오늘 말씀에서 특히 12절 말씀에 보면 너의 형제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나와 있는 종들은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어떤 경우에 이스라엘 사람인데 서로의 종이 되냐?
음.
어떤 경우냐면 보통 이렇게 돈을 빌리면 갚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불가피하게 갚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돈을 갚아준 사람, 돈을 빌려준 사람의 집에 가서 이제 6년 동안 종으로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신용불량자가 됐는데, 그렇죠.
아, 그죠?
그 사람이 이제 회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제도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laughs> 그쵸. 네. 사실, 네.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제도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아, 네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7년째 때 이제 풀려나가는데, 그냥, 그래, 이제 너 6년 동안 고생했으니까 이제 집에 가! 이게 아니라, 가면서 손에 선물을 주면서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빚만 탕감을 받는 게 아니라 거기다 더해서 선물까지 더 두둑히 받아갖고 가게 된다.
네. 네, 그쵸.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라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좀 표현이 그 히브리서를 보면, 히브리어를 보면 표현이 되게 독특해요.
아, 네네. 음,
확실히 목에 걸어두어라. 그러니까 목걸이를 해주라라는 그런 개념으로 선물을 넉넉히 주면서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가난했던 사람이 이제 빚은 탕감받았지만 나가서 다시 가난해지지 않게끔 다시 이제 자력으로 이제 다시 설 수 있게끔 세워줘라.
그쵸. 아니면 안 그러면 다시 돈을 빌려서 또 다시 종이 되잖아요.
그렇죠. 결국에는 저 빚만 없어진 거니까 결국엔 다시 빚이 또 생길 거고 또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어, 그렇군요.
네. 네.
그럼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기존에 생각하던 노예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좀 다른 개념이라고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종의 입장에서는 이 제도는 진짜 좋은 제도죠.
여기 10돈짜리로 해주시냐고 물어보셨는데 금 그때 10돈보다 많이 줬을까요?
10돈짜리로, 네. 아, 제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아니, 아까 소통 얘기를 했기 때문에.
<laughs> 아, 소통하려고. 아, 역시 우리는 잘 못하네요, 이것을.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10돈, 네.
아, 그래서 뭐, <laughs> 네.
아, 어쨌든, 어디였죠? 네, 하세요.
아, 네, 어디죠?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아, 네, 종의 입장에서는 이것은 되게 좋은 제도였어요.
아, 아, 네. 아, 그렇죠.
네. 왜냐면 빚도 탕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고, 또 그 6년이 지나고 나서 평생 종으로 있는 게 아니라, 예, 이제 종으로 풀려나가고, 심지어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이제 기본 자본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음, 네네.
근데 생각해보면 그 주인의 입장에서 좀 어땠을까요?
주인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조금 힘든 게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쵸. 왜냐면, 종을 풀려주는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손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 그런데 그냥 풀려주는 게 아니라 심지어 선물까지 주면서 보내야 되잖아요.
이게 사실 아무리 내 형제를 내가 지켜줘야 되고 또 감싸 안아줘야 되지만 인간의 본능이라는 게 또 죄성이 있잖아요, 저희가.
음, 음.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6년 동안 나를 위해서 일을 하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위치가 정해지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나보다 저 사람이 더 낮은 것처럼 여겨지게 되고 내가 좀 더 높은 사람처럼 느껴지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그런 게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어떤 너와 나는 다르다.
맞아요.
네가 나를 떠날 때 내가 너한테 돈까지 줘야 돼?
그죠.
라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감히 감히 너가? 막 이러면서 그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처음에는 안 그랬다 할지라도 나중엔 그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음, 음. 그리고 이런 거죠. 야, 6년 동안 내가 네 먹고 살리고, 야, 빚까지 탕감해줬는데, 야, 선물까지 줘야 돼, 내가?
음, 그렇죠. 은혜를 모른다라고 오히려 이제 <laughs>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도 그런 마음이 있었나 봐요.
어,
그래서 오늘 말씀 18절을 보면 너는 그를 놓아 자유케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분명히 어렵게 여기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이 말씀을 하셨겠죠.
그렇죠. 이런 말을 하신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제도가 바로 면제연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면제다.
근데 그 종들 중에서도 되게 특이하게도, 아, 저는 이제 그냥 풀려나기 싫어요. 그냥 평생 종 할래요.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음, 굉장히 특이하네요, 그건 또.
네. 그 이제 그럴 경우에는 좀 말씀에 보면 이제 귀에다가 이제 귀를 뚫어라.
어, 음, 음.
귀를 뚫으면 그게 이제 내가 평생 종으로 되겠다라는 그 상징이 되는 거죠.
아, 그렇죠.
네.
옛날에 저희 <laughs> 그 옛날에 그 한국 드라마 보면은 여기다 노비 그 적는 거 있었잖아.
귀 뚫으신 여러분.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그 추노 드라마 보셨나요?
저 안 봤습니다.
아, 안 보셨구나.
저 아재들이 보는 그거 아닌가요? 좀 옛날 사람이 보는 드라마인가?
<laughs> 아, 예, 추노.
저는 잘 모릅니다.
아, 저희 여기 이런 거 이제 아, 나이 들어서 네, 넘어갑시다.
<laughs> 네, 넘어갈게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왜 이런 제도를 만드셨을까?
음,
왜 이렇게 이런 면제년이라는 이런 제도를 만드셨을까? 이런 제도적인 가난을 좀 해소하고 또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은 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좀 도와주는 그런 사회를 만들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음,
그래서 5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좀 특이하게도 11절 말씀에는 너희 중에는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가난한 자가 없어야 되는데 가난한 사람이 늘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항상 돌아보고 도와주라 라고 그런 의도에서 하나님께서 이거를 말씀하신 거죠.
음,
근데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인의 입장에서는 이게 조금 도와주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종을 풀어주기까지도 하지만 또 선물까지 주면서 보내야 되는 게 어떤 주인에게는 그게 참 어려운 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죠. 누군가 이렇게 도와주고 누군가 선뜻 이렇게 손을 벌려주는 게 쉽지만은 않죠. 예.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하나님께서는 남을 배려해주고 남을 좀 베풀어주기를 우리에게 좀 요구를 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표히 이렇게 베풀고 도와줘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는 두 가지를 얘기를 해요.
아, 예.
첫 번째는 뭐냐면, 야, 너가 받고 있는 그 축복 어차피 내가 준 거 아니야? 나 하나님이 내가 다 준 거 아니야?
음.
라고 하시면서, 그러니까 그거 너 혼자 가지지만 말고 그것을 좀 후히 베풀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자면 14절에 나오는 그 내용인 거잖아요.
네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복을 받았던 것처럼 너희들도 형제를 사랑해서 그들을 종으로 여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형제로 삼아라, 형제로 여겨라, 하나님의 같은 하나님 백성으로 여겨라, 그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도 예전에 애굽에서 종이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풀려났어요. 그러니까 또 그 새로운 기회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너희들도 다른 사람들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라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셨는지 그걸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축복들이 얼마나 많은지 좀 생각해 보면 그 마음에서 우리가 남을 베풀 수 있고 도와줄 수 있게 되죠.
음,
그러니까 나는 왜 이것만 없을까? 나는 왜 이게 부족할까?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풍부한 은혜, 선물들이 뭐가 있을까? 좀 생각해 보면 그 마음에서 우리가 서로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그런 어떠한 근거가 없으면은 우리가 사랑을 베푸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은 사실 너무나 힘들고 쉽지 않잖아요.
억지로 쥐어짜서 이렇게 도와주는 거는 진짜 힘들어요.
그렇죠. 왜냐면 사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사랑할 만한 구석이 있는 사람들이 사실 별로 없거든요. 어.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왜 절 보면서 그렇게 얘기하세요?
아니, 뭐, 카메라를 보면서 하기보다는 이제 옆에 있던 보면서 해야지.
<laughs> 네. 아, 네. 아, 네네.
그러니까. <laughs> 이상한데? 그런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찔려가지고.
다 찔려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것을 우리가 흘려보낼 수 있는 존재들과 되어야 되지 않나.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 그런 혹시 아이들 보면 그런 경우가 있죠.
음.
부모님이 자녀 두 명에게, 아, 너 과자 먹으라고 과자 한 봉지를 이제 줘요.
음.
나눠 먹어?
음.
라고 주는데 과자 받은 그 아이가 야, 이거 내 거야 하면서 안 나눠주죠.
아,
그래서 <laughs> 조금 달라 그러면 되게 미안하게 좀 나도 하나 줘 라고 하면 이거 내 건데 하면서 자기만 먹는 그런 아이들 모습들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런 모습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봤어요.
음. 맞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나눠주고 베풀고 이렇게 하라고 <laughs> 이렇게 주신 건데 이거 다 내 거야 하면서 내 권력과 내 권위만 내세우면서 혼자만 이렇게 가지고 하려는 그런 모습이 참 안타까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그 말씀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죠. 네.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항상 설교 시간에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진짜 실천한다는 게 결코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어, 과자 나눠 먹은 거 어렵죠.
그래서
<laughs> 어렵습니다.
<laughs> 어려워요.
예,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워요.
아, 어려울 수 있어요.
심지어 이렇게 중국집 가면 만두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네. 만두 이제 보자마자 이제 저 사람이 하나 더 먹네? 이런 것부터 <laughs> 이제 마음이.
근데 그 항상 미스테리인 게 이게 분명히 짝수로 가는데 항상 홀수로 주는 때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왜 그러는 걸까? 이게 뒤에서 안에서 보시면서 <laughs> 이렇게 웃고 있는 거 아닐까?
<laughs> 아, 일부러. <laughs>
아하하, 이렇게 웃고 있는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 쓸데없는 얘기를 갑자기 만두 얘기를 하셔갖고,
<laughs> 네, 갑자기 만두 이야기가 나오고, 네. 대본에 없는 이야기 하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네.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 삶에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
음,
네, 어떻게 적용할까? 이렇게 한번 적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주인은 종을 충분히 자기 마음대로 시키고 자기 마음대로 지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죠.
그렇죠.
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또 최대한의 도움을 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네.
그렇다면 우리도 충분히 우리가 권위를 내세우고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일지라도 그냥 막 권위와 그런 걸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을 좀 배려해주고 생각해주는 그런 하루를 좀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우리 어떤 관계든 사실 모든 사람들은 이런 그 각자의 권위, 각자의 지위가 있어요. 심지어 뭐 우리 아이들도 우리 친구들도 뭐 오빠들이 동생들에게 하는 거, 아니면 누나들이 뭐 동생들에게 하는 그런 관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부모가 자녀에게 뭐 가지고 있는 그런 권위, 아니면 뭐 돈 빌려준 사람이 돈 꿔준 사람이 돈 빌려준 사람이 하는 그런 권위, 그런 모든 관계에서 우리가 우리의 권위를 내세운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배려해주고 도와줄 줄 아는 그런 하루를 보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그렇죠. 음, 네. 이게 사실 이 갑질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 그쵸.
우리 자신을 갑의 위치에 놓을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우리도 어떤 사람에겐 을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어떤 사람과는 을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우리보다 약자한테는 갑의 위치로 가는 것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여기고 또 좋아하고 또 재밌으세요?
또 그게 또 재밌어요.
아, 저는 재밌는 것까지는 모르겠고 여기서 좀 선을 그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좀 선을 그어야 될 것 같은데, 아하, 음.
네. <laughs> 아니, <laughs> 을에 있는 것보다도 좀 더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자, 어쨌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스스로도 이제 더 남을 낮게 여기고 을로 여기고 우리를 이제 갑의 자리에 놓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제 이익을 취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으로부터 이제 무엇인가를 뺏고 사랑하지 않고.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높은 자의 위치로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낮은 자리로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걸 본받아서 낮은 자의 위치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형제들에게 베푸는 그 근거가 언제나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갑광은 을요한 말씀하셨는데 너무나 정확하신 말씀을 하신 거죠. 네, 강사님께서 전혀 안 그렇게 보이시지만 정말 저에게 얼마나 그 갑의 자리에서 얼마나 <laughs> 아, 살려주세요.
<laughs> 네. 네, 방송 끝나고, 네.
<laughs> 네, 마무리해야 되는데 지금 갑자기 삼초보로 <laughs> 빠졌는데 네, 아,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우리 하늘을 보면서 우리 크리스찬이라면, 좀 이렇게, 크리스찬 리더는 다르구나.
음. 아,
크리스찬 지휘자는 다르구나. 라는 이런 모습을 우리 세상 가운데 좀 보여주면 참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특히 우리 말아방 들으시는 시청자분들은 아, 저래서 듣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다르구나.
말씀을 아침에 여는 사람들은 정말 다르다라는 그런 게 좀 이렇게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말아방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말아방을 구독과 또 좋아요, 네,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네, 주위 가족분들과 친지와 앞집, 옆집, 뒷집 사람들에게 꼭 알려주시고, 네, 친구, 네, 다 알려주셔야 됩니다.
<laughs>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하고. 네.
100만 유튜버가 되어야 되니까요.
네.
네. <laughs> 네, 진행하시죠.
<laughs> 네, 저는 다 했어요.
<laughs> 아, 다 하셨군요. 네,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자, 오늘의 키워드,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키워드 주시죠.
<laughs> 키워드. 오늘의 키워드.
네.
나에게 주어진 권력과 힘을 막 휘두르지 않고 이제는 남을 베풀고 도와주고 사랑을 나눠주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내가 쏜다!
아, 내가 쏜다.
그쵸?
뭘 쏘는 거죠?
<laughs> 사랑을 쏜다!
사랑을 쏜다?
그쵸?
사랑만 쏩니까?
아, 밥도 쏜다.
밥도 쏜다. 아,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옆에 계신 분들에게 또 주위 분들에게 쏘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자, 하루 종일 이렇게 내가 쏘고 밥도 쏘고 모든 걸 쏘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면서, 자, 오늘의 퀴즈가 <laughs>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퀴즈 조금, 네, 어렵죠? 점심 기대하겠습니다.
아, 점심에 그래.
강도사님.
<laughs> 아, 키워드를 잘못 만들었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네.
강도사님 쏘신답니다.
<laughs> 교회 오세요.
<laughs> 아, 총 쏜다.
다 쏘겠습니다.
준범. 총 쏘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네, 저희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잘 들으셔야 돼요. 이게 문제를 풀 때 주의를 요하지 않으면, 주의하지 않으면 틀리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오늘 문제가 바로 그런 문제입니다.
아, 또 꼬우셨군요.
꼬았는데 굉장히 제가 꼬인 사람이기 때문에 꼬고 또 꼬았어요.
아, 네.
잘 들으셔야 됩니다. 면제년은 몇 년을 일하고 몇 년째에 풀려나는 것일까요? 문제부터 굉장히 어렵죠. 면제년은 몇 년을 일하고 몇 년째에 풀려나는 것일까요? 1번 6년을 일하고 6년째에 풀려난다. 2번 7년을 일하고 7년째에 풀려난다. 3번 6년을 일하고 7년째가 되는 해에 풀려난다. 4번 6년을 일하고 7년째에 돈을 다 갚으면 풀려난다. 네, 이거 굉장히 이거 심한 문제입니다.
<laughs> 오늘 맞출 수 있을까요?
오늘 맞추시는 분들 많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
<laughs>
다시 한번 문제 알려드리고 다 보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면제년은 몇 년을 일하고 몇 년째에 풀려나는 것일까요? 1번 6년을 일하고 6년째에 풀려난다. 7년을 일하고 7년째에 풀려난다. 3번 6년을 일하고 7년째가 되는 해에 풀려난다. 4번 6년을 일하고 7년째에 돈을 다 갚으면 풀려난다.
아, 진짜, 제 숫자가 약하거든요.
네. 네.
숫자가 나올 때마다 <laughs> 그냥 백지 상태가 돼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이 문제를 풀면서 아, 뭘까.
<laughs> 아, 본인이 <laughs> 만드시면서요?
만들면서도 아, 헷갈렸다.
<laughs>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네.
예, 항상 근데 이렇게 문제가 좀 어렵지만 여러분이 그런 게 있어요. 지금 답을 막 올려주시는데 처음 생각하는 답이 맞을 때가 많습니다.
아, 처음 생각하는 답.
네.
네, 처음 생각하는 답.
네, 이제 답을 바꾸기 시작하면 틀려지거든요. 네.
<laughs>
보통은 처음 생각하는 답이 맞다.
아, 네.
그렇죠.
처음 생각하는 답이 맞다.
그리고 저희가 문제 풀 때에도 그렇죠.
엄청난 힌트를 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뭐 힌트를 네, 드려야죠.
<laughs>
왜냐면 이게 좀 어렵거든요.
네.
이거는 이 신명기 15장 말씀 다 읽고 조금 이렇게 연구하지 않으면은 이 출애굽기 말씀도 좀 읽고 그러지 않으면 좀 어렵거든요.
좋습니다. 근데 어려운 만큼 오늘 상품도.
그렇죠. 네, 상품이 또 기가 막힙니다. 이 키워드를 듣고 나서 제가 <laughs> 열심히 또 찾아봤거든요. 어쨌든 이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오픈챗 말아방으로 오늘 정오전까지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상품은 강도사님이 쏘시는 건데요. 이름은 <laughs> 내가 쏜다 소세지 빵야 빵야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마라방의 방인데 내가 쏜다 소세지 빵야 빵야를 <laughs> 보내드립니다.
<laughs> 아, 실제 있는 거예요?
이게 과연 뭘까? 그냥 소세지 빵만 들어있는 걸까? 그건 아니죠. 다 다른 것도 같이 있습니다.
아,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내드리니까 진짜 진짜 존재하는 겁니다.
아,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형제 자매들에게 이웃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직접 실천하는 내가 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예수보다 더 큰 사랑 들으면서 말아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는 월수금 아니라 화수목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월요일에는 들어오셔도 없습니다. 소시지빵 유통기한은 유통기한이 아니, 교환하는 거기 때문에 교환하고 나서 바로 먹어야 되겠죠?
네. 아, 네.
저 유통기한 저도 모릅니다.
그런 거는 빨리빨리 먹어줘야 돼요.
예, 나중에 드시면 안 돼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전 이해하지 못하는데 그거였어요. 화수목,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laughs> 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아방의 정요한. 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박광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